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위해선 정혜선, 안전보건을 위해선 정혜선, 정혜선티비의 정혜선입니다. 우리 주위에 인터넷이나 게임 중독에 빠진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인터넷 중독이나 게임 중독은 자율적인 통제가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인터넷이나 핸드폰 사용에 과도하게 집착하거나 충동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어서 사회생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죠. 이래서 우울증이라든지 사회적인 고립, 충동조절 장애 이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인터넷 게임은 경쟁적이고요. 또 성취 지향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몰입을 하게 되죠. 이로 인해서 가정이나 학교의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지속적으로 미치게 됩니다. 게임 중독은 남성에게 많이 나타나고요. 또 청소년과 아동에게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터넷 게임 중독에 빠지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대표적으로는 대인관계가 손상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현실에서 원만한 대인관계를 갖기가 어렵게 되죠. 그리고 부정적인 행동도 나타납니다. 식사나 수면이 불규칙해지고 위생상태가 불량하게 됩니다. 인터넷을 못하면 불안해지고요. 자꾸 인터넷만 생각하게 됩니다. 인터넷에 과도하게 긍정적인 기대를 하게 되기도 합니다. 인터넷을 그만두기가 힘들어지면서 심리적인 몰입과 집착이 생겨납니다. 대부분의 대화를 인터넷으로만 하게 되죠. 학업의 태도도 바뀌게 되고요. 직장에서의 업무 성과도 저하가 됩니다. 또 거짓말이 자꾸 늘어나요. 그리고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욕설이나 비속어 등의 사용이 많아지게 됩니다. 인터넷 중독에서 회복하려면 현재 내 상태가 어떤지를 잘 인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터넷에 집중해 있는 동안에 무엇을 이뤄가고 있나 이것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인터넷 사용 기간을 기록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꾸준히 실천하도록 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일상생활에서 대인관계를 많이 해서 친밀한 인간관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인터넷 중독으로부터 회복되기 위해서는 개인의 의지뿐만이 아니라 가족이나 친구, 이런 많은 사람들의 지지와 격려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같은 고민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자조 모임에 나가서 도움을 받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요? 디지털 기기를 눈에 띄지 않는 것에 두는 것입니다. 거실에서 티비를 볼 때나 밥을 먹을 때는 핸드폰을 방에 두는 것이 좋고요. 외식을 할 때도 핸드폰을 가방 속에 넣어두고 꺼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잠시라도 핸드폰과 떨어져 있으면 인터넷 중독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시간도 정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 번에 이십 분 이상 사용하지 않도록 하고 스마트폰에 알람을 꺼두어서 불필요한 알람이 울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잠을 잘 때 침대에 핸드폰을 갖고 가는 사람이 있죠. 가능하면 침대에 핸드폰을 갖고 가지 말아야 합니다. 수면 시간만큼은 인터넷과 떨어져서 뇌가 진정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인터넷에 중독되지 말고 주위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건강한 사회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